이 숨쉬는 돌을 추첨을 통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! 푸냐!
안녕! 네, 오늘은 여러분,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숨쉬는 돌 리뷰입니다.
예!
사실은 제가 더 기다렸습니다. 이 숨쉬는 돌이 양이 너무 작다 보니까, 선물 받은 양이 너무 작다 보니까 촬영 때 아니면 꺼내볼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촬영만을 손꼽아 기다렸습니다.
아니 그나저나 지금 돌멩이가 숨을 쉰다고?
음.
너무 궁금해! 빨리 보여줘! 짝!
그럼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아, 이렇게 보여주면 안 되구나. 누가 썼냐 이거.
내가 <laughs> 이름 지어줬어. 숨돌이라고. 아니 근데 이거 돌멩이 아니야? 그냥 조약돌? 뭐 이거 이거 놀이터에서 많이 나. 이거 학교 놀이터에서도 많이 봐. 한번 넣어봐야 될 것 같네요.
네, 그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넣어봅시다.
잠시만, 잠시만. 넣기 전에.
응.
근데 돌멩이가 입이 있어야 숨을 쉴 거 아니야?
응.
입이 어딨냐?
야, 너 바보냐? 돌멩이한테 입이 어딨어?
그런가?
그래, 돌멩이한테 입이 없지. 코로 숨을 쉬지. 코를 찾아봐야 돼, 코.
아, 아, 코가 어딨냐?
<laughs> 쉬워.
오!
오.
오!
오, 대박, 대박, 대박. 완전 신기해. 여러분, 어항 안에 귀뚜라미가 살아요, 귀뚜라미.
소리 들리세요?
얘가 대박이다, 진짜.
조용히 해.
니나 조용히 해. 귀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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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뚤.
조용히 해. 숨쉬는 돌멩이는 마리모에게 정말 좋은데요. 기포가 물을 맑게 해주는 기능이 있어서 삼 개월 동안 물을 안 갈아줘도 물이 아주 맑다고 합니다. 이미 여러 실험을 통해 입증된 숨쉬는 돌. 무엇보다 이 단디가 인증했으니 믿을만 하겠죠?
그러면 남은 돌멩이를 무료 나눔 해보는 거 어떨까?
콜! 여러분, 그렇다면 숨 쉬는 돌로 사행시를 댓글에 써주시면 이 숨쉬는 돌을 추첨을 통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!
단디가 오늘따라 조금 쿨한 척을 좀 하네요. <laughs> 평소와는 다르게.
원래 쿨하거든.
<laughs> 여러분, 당첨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. 왜냐면은 이 숨쉬는 돌은 어느 업체에서 이제 곧 출시 예정 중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숨쉬는 돌이 출시가 되면 커뮤니티로 공지를 남겨드릴 테니 그때 구매하셔도 괜찮습니다.
보이죠? 갈색인 게. 자, 오늘은 단디가 마리모 치료 방법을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천일염을, 천일염은 진짜 딱 한 알이면 되거든요. 천일염 하나를.